자, 그러면 또 다른 질문 드려볼게요. 이 아까 진실의 약 되게 재밌다고 하셨는데 이 소니버치가 진실의 약 먹고 아, 제가 이 사람 죽이는 이 단체의 범죄 단체의 수괴입니다. 막 자백을 했어. 다른 증거 없는데 자백뿐이에요. 그래도 이 소니버치 처벌되나요?
어, 일단 어, 방금 말씀하신 거에 답변을 드리면 어, 그 우리나라 이제 법에 자백이 유일한 증거일 때는 처벌하지 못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만약에 이 소니버치의 자백만 존재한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제 처벌되기가 조금 어려워요.
저희가 사회 시간에 배운 생각나요. 혹시 자백 증거 능력 제한 뭐 그런 거지.
뭐, 뭐 그런 겁니다. 예, 자백배제 법칙이라고 하는 거고요.
그런. 음.
이제 정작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백이라는 거는 자기의 범죄를 이제 인정을 하는 건데요.
음. 그쵸.
굉장히 중요한 게 스스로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임의성이라고 그러는데 내가 자발적으로 이제 얘기를 했다는 게 중요하고요.
음. 음. 누가 시켜서가 아니고 협박받아서가 아니고.
예, 그렇죠. 예.
음.
그래서 이 자백이 어느 때 효력이 있냐 없냐는 형사소송법뿐만이 아니라 헌법에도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헌법은 우리나라 이제 최고 법인데요. 헌법 제십이 조 칠 항을 보면 자백이 고문, 폭행, 협박, 구속에 뭐 부당한 장기화, 오랫동안 붙잡아 놓고 이제 자백시키는 그런 경우 또는 속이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자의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면 무효다, 인정이 안 된다라는 이제 조항이 있는데요.
음. 음. 음.
영화에서 보면 이제 주사를 놨습니다. 이걸, 이걸 뭐 진실의 약이니 아니니 가지고 뭐 투닥투닥 거리는데 어쨌거나 진실의 약을 놓는 행위가 이게 폭행이냐 아니냐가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예, 우리가 흔히 폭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누구를 때려서 뭐 아니거나 아니면 밀거나 하는 그런 행위들을 흔히 생각하시는데 어, 실제로는 소리를 세게 질러서 깜짝 놀라게 하거나 최면을 걸거나 주사를 놓는 그런 행위도 다 폭행에 들어갑니다.
그쵸. 아.
심지어는 뭐 식욕 감퇴, 수면 장애를 불러일으켜도 그게 폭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이 경우에는 분명히 자발적이지 않게 주사를 놨습니다.
어.
물론 뭐 영화에는 실제 놓는 장면은 안 나오지만 그래서 아마 비자발적으로 주사를 맞았을 것이고 이게 만약에 폭행이 된다면 이 소니버치의 자백 자체는 효력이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
네. 음. 음.